Enos Cray Make.
안녕하세요, 음악 일타 강사 락스타 아니구나. 오늘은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그냥 락스타규짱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왔습니다. 자, 제가 요즘 영상을 없는 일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음악을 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이제 없습니다. 이제 동났어요. 이제 제가 최근에 영상 몇 개를 엎었어요. 두세 개 정도 엎고 영상을 쭉 봤는데 제가 봐도 재미없다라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. 어쨌든 잘 안되고 그래가지고 다음 영상까지만 하고 딱 일주일만 좀 쉬려고 합니다. 제가 예전부터 이런 영상 올리면은 욕을 많이 먹겠다. 제가 지금 하는 컨셉이 누군가를 까고 이러는 컨셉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런 영상 올리면은 네가 받을 수 있는 욕을 감당할 수 있겠냐 이런 것도 많이 받았는데 저는 감당할 수 있다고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실제로 받아보니까 <laughs> 좀 가슴이 아프긴 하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그 자칫하면 음악하는 사람들의 오해를 더 증폭시킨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저는 하나의 밈처럼 자리 잡았으면 좋겠어요. 이 음악이라는 것도 이렇게 재밌게 놀릴 수가 있구나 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게 좀 잘 안 됐었던 것 같아요. 자, 저도 제가 잘 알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쌈마이 감성이라는 걸. 유튜브는 꾸준함이라고 했는데 저는 요즘 현타도 많이 오고 다른 분들 보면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과거 발언들 계속 언급하고 그 계속 이렇게 자꾸 막 과거에 있던 내용도 자꾸 가지고 오는 것들이 많아서 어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일주일 동안요. 자, 그래서 이 영상의 본질이 뭐냐? 아, Q and A. 제가 최근에 이런 디엠을 받은 적이 있어요. 형 Q and A 좀 한번 해달라고. 그래서 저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거예요. 저 씨는 뭔데 왜 자꾸 왜 음악하는 사람들의 왜 오해를 부르지? 왜 씨는 누구길래 왜 자꾸 왜 저딴 개소리를 짓거리지? 왜 자꾸 왜 정보에 맞지도 않는 소리를 짓거리지? 이런 분들이 <laughs> 많으실 거예요. 잘 아시다시피 저는 장난에 대한 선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수위 높은 질문도 잘 받으니 좀 재밌게 진행하고 싶고요. 이 영상의 올림과 동시에 인스타그램에도 Q and A가 같이 올라갈 거예요. 자, 어쨌든 자, 날도 더워지는데 음악 하시는 분들 항상 고생 많습니다. 음악 하시는 분들 항상 응원, 응원하고 있으니까요. 제가 디엠이나 이런 건 자주 못 봐도 항상 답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디엠 편하게 주셔도 됩니다. 자, 이상 다음 주에 큐 앤 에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락스타규짱이었습니다. 뿅!